제주시 용담동의 닥근의 포구입니다. 약 300-400년 전부터 기능을 해온 오래된 포구인데요. 지난 1957년 근대식 등대인 도대불이 이곳에 세워졌습니다. 하지만 시간은 본래의 모습을 바꿔놓았는데요.
멀리서 보면 방사탑으로 보이는데요. 실제는 방사탑이 아니거든요. 원래는 이게 도대불입니다. 그 전기가 들어오기 전까지 원시 형태의 등대라고 여기면은 뭐 틀리지 않죠. 그런데 2004년도에 이 방파제를 확장하면서 그 당시 있던 도대불을 없애버린 거죠. 그리고 지금 이 모습은 2007년도에 복원한 건데 그 원형하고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
닥근의 도대불은 공사 차량이 드나들기 불편해서 허물어졌습니다. 그러다 항의가 일자 복원을 한 건데 원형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. 다른 도대불도 시련을 겪었는데요. 제주시 애월포구의 도대불 역시 원형과 다르게 복원됐고 두모 도대불은 엉뚱한 곳에 새롭게 축조됐습니다.
제주시에서 복원을 했는데 복원 과정에서 원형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거죠. 뭐 없어지는 그 자체도 문제지만은 나중에 복원을 하더라도 제대로 복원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는 얘기죠.
비지정 문화재에 대한 행정의 현주소가 안타까워 꾸준히 문제 제기를 했었지만 여전히 달라진 게 없습니다.
그 도대불은 제주도 내 그 어촌계 마을의 그 생활상을 보여주는 그 유산인데 이제까지 문화재로 지정된 게 단 한 건도 없습니다. 최근에 향토 유산을 지정하는 과정에서도 도대불은 제외가 됐습니다. 그 향토 유산인 경우는 뭐 행정에서 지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민들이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뭐 이 도대불까지는 그 미치지 못했던 거죠. 그만큼 뭐 무관심에 따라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
제주시 애월읍 어음 1리엔 약 300년 전에 세워졌다고 추정되는 마을 수호신이 있는데요. 답대입니다. 암수 한 쌍으로 두 기가 있는데 세월에 허물어지는 곳이 생기면서 9년 전 복원공사가 진행됐습니다.
지금 이게 2010년 복원되기 전 모습인데요. 뭐 이 정도면 한 80% 정도는 원형을 간직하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. 그 새만 얹어주면은 그 자연스럽게 그 원형을 최대한 살리면서 복원이 가능한데 아예 이 자체를 허물어 버렸던 거죠.
시간의 흐름 속에 답대를 쌓을 수 있는 사람도 기술도 여의치 않은 탓에 복원에 허점이 있습니다.
규모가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결국 안에 시멘트로 쌓지 않으면은 무너지게 되잖아요.
마을 사람들의 염원이 대대로 깃든 답대, 이젠 이 모습으로 후대에 전해지게 됐습니다.
결국은 무엇이 좋은 것인가, 문화재인 경우에 무엇이 가치가 있는 것인가, 이 부분이죠. 그 원형이 지켜져야 거기에 담겨 있는 이 정치문화까지도 그게 같이 이어지는 것이고, 우리가 규모로 자랑할 건 아니잖아요.
향토 문화유산 관리의 방점은 복원이 아닌 본 모습과 기능의 유지, 바로 이 점이 아닐까요? 아주 오래된 신당이 있는 곳 제주시 애월읍 하가리를 찾았습니다. 이곳도 9년 전 복원공사가 있었는데요. 신당을 쉼터로 조성해 누구든 방문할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이합니다.
여기는 뭐 상가리와 하가리 주민들이 뭐 매년 와서 굿을 하고 그 당 기능이 아주 잘 살아남아 있는 곳이죠.
400년생 팽나무 두 그루가 태풍에 쓰러지고 또 자연고사하면서 주민들이 힘을 모았는데요. 지금의 모습으로 재정비했습니다.
정비를 그래도 잘 해서 뭐 보존에 노력한 흔적들은 많이 남아 있죠. 그런 그 마을에서 직접 나서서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긴 한데 예전 정치하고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는.
이 모습이 과거 신당의 모습입니다. 고목이 신당을 보호하고 있는 형태인데요. 지금은 높은 돌담이 신당을 에워싸고 있습니다. 옛 모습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보존을 위해 주민들이 힘을 모았다는 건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.
문화유산, 우리 삶의 흔적들이다. 역사가 스며 있다. 이런 측면에서 우선은 제대로 보호를 해야 될 것이고, 또 훼손된 부분에서 정비를 할 때는 옛 모습을 살리는, 원형을 살리는 이런 보존이 되고 정비가 돼야 되겠죠.
제주 고유의 특색이 세계의 인정을 받는 시대, 향토 문화유산은 대대손손 이어져 오면서 제주인의 숨결이 밴 독특한 자산인데요. 체계적인 연구와 관리를 미루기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.